안녕하세요. 공모주의 모든 것을 알아보는 공투입니다. 그간 종목 분석 영상을 보시면서 낯선 용어들로 인해 내용의 이해가 다소 어려우셨던 구독자분들을 위하여 용어들을 쉽게 설명해드리는 영상을 하나씩 제작해볼까 합니다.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상환전환우선주 알씨피에스에 대하여 알아보고 공모주 청약 시 고려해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들이 있을지 간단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상환전환 우선주의 정의에 대하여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상환전환 우선주는 RCPS, 즉 Redeemable Convertible Preference Shares의 약자로 한글로 그대로 풀이할 시 상환할 수 있고 전환할 수 있는 우선주로 해석이 됩니다. 즉 상환권과 전환권을 가지고 있는 우선주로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요. 상환권이란 투자자가 만기 때 투자금의 상환을 요청할 수 있는 권리, 전환권이란 우선주에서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는 권리, 우선주는 의결권이 부여되지 않는 대신 회사가 낸 이익을 배당해 줄 때 그 이익에 대한 우선적인 권한을 가질 수 있는 주식입니다. 즉 투자자가, 어, 투자금의 상환을 요청할 수도 있고 or, 어, 해당 주식을 보통주로 전환할 수도 있고 배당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된 여러모로 투자자 쪽에 유리한 주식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알씨피에스를 왜 발행하는 걸까요? 투자자 입장에서는 여러모로 좋습니다. 일단 보통주를 보유했을 때보다 높은 배당 수익을 받을 수가 있고, 주가가 상승한다면 그때도 보통주로 주-, 전환해서 주가 상승으로 인한 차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하락한다면 투자 원금과 약정된 이자, 그리고 배당 수익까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발행자 입장에서, 즉 기업 입장에서는 어떤 이익이 있을까요? 투자받는 회사 입장에서는, 어, 알씨피에스를 발행하여 받은 투자 금액은 자본으로 분류가 되어 재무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발행자가 어느 정도 이익이 있다고 해도 투자자 쪽에 이익이 훨씬 커 보이는데요. 어, 맞습니다. 그래서 알씨피에스는 주로, 어, 투자자가 갑의 위치에 있을 수밖에 없는 비상장 기업들이나 스타트업 기업들이 투자금을 유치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예시를 통해 한 번 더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천이십 년 A 투자사가 B 기업에 일천만 원을 투자하고, 어, B 기업으로부터 만기 삼 년 이자 삼 퍼센트짜리 RCPS 천 주를 받았습니다. 주당 가격은 일만 원꼴이네요. 이제 삼 년 후에 이천이십삼 년에 만기가 되어서 A 투자사는 두 가지 옵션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B 기업의 주식이 올라서 이만 원이 되었다. B 기업의 가치가 올라갔다. 이럴 경우에 A 투자사는 B 기업의 RCPS 천 주를 보통주로 전환하여, 어, 총 일천만 원의 시세 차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배당 수익은 덤으로 가져갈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만약에 B사의 가치가 떨어져서 주식이 오천 원이 되었다. 이럴 경우에는 A 투자사는, 어, B기업의 RCPS 천 주를 보통주로 전환하지 않고 투자금 일천만 원 원금과 기존에 약정된 연복리 삼 퍼센트의 이자, 그리고 그간의 배당금 금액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A 투자사 입장에서는 B기업이 잘 돼서 시세 차익을 거둘 수 있으면 제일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고 해도 투자금과 이자 그리고 배당금을 회수할 수 있는, 어, 하방이 막혀 있다고 표현하죠. 상당히 유리한 조건의 투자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기업들이 주로 자금을 조달하는 데 사용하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어, 보통주, 상환전환 우선주, 전환사채입니다. 어, 먼저 발행자, 즉 기업은 보통주를 통한 자본 수급을 가장 선호합니다. 배당금 및 원리금에 대한 우려도 없고 회계 처리는 자본으로 처리가 됩니다. 일반 상장 기업들이 많이 사용하는 주식 매매나 유상증자 등이 이와 같은 방식입니다. 반대로 투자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방식은 전환사채입니다. 의결권은 없으나 원금과 확정이자를 받을 수 있고 필요시 보통주로 전환해서 시세 차익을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방법은 주식이 아니라 사채, 즉 돈을 빌리는 개념이기 때문에, 어, 발행자 입장에서는, 어, 부채로, 회계상 부채로 계산이 되기 때문에 발행자들이 선호를 하지 않습니다. 상환전환 우선주는 보통주와 전환사채의 중간 형태입니다. 어, 기업 입장에서는 투자자가 알씨피에스를 보통주로 전환할 경우에는 원금 및 상환 이자에 대한 우려를 할 필요가 없고 한국 회계 기준에 따르면 자본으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재무적인 부담도 덜합니다. 어, 투자자 입장에서는 배당도 받을 수 있고 투자기업의 주가가 상승하면 시세 차익을 얻을 수가 있고, 그렇지 않다면 투자금과 이자를 회수할 수 있어서 양쪽 모두에 선호가 되는 방식입니다. 다만 이제 상환전환 우선주의 경우에는 회계 처리 부분에서 조금 이슈가 있는데, 어, 비상장 기업의 회계 처리 기준인 한국 회계 기준 하에서는 자본으로 인식이 되는 상환전환 우선주가 상장시 회계 처리 기준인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 케이아이에프알에스에 따르면, 어, 부채로 인식이 되는 차이가 발생하는데, 이 부분에 대하여 저희가 마지막으로 짚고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기사를 하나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아이에프알에스에서 부채로 바뀌는 RCPS, 아이피오 때 걸림돌이 될 수 있다 내용인데, 어, 알씨피에스는 만기 때 투자금 상환을 요청할 수 있는 상환권과 보통주로 전환할 수 있는 전환권을 가지고 있는 주식의 한 종류다. 국내외 벤처기업들이 모험 자본을 유치하는 보편적인 형태로 추후 돈을 갚거나 상장 후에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어 투자금을 받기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다. 어, 그러나 상장 전 기업에게는 고마운 존재였던 알씨피에스는 기업 붕괴를 앞둔 상황에서는 줄여야 할 대상이 된다. 일반적으로 비상장 기업의 회계 처리 기준인 한국회계 기준 하에서는 알씨피에스가 자본에 속하는데, 상장사 회계 처리 기준인 국제회계 기준에서는 부채에 속하게 돼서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해결하나 살펴보면, 이게 상장을 앞두고 기업이나 상장 주관사 쪽에서는 브이씨 등 기존 투자자들에게 보유한 알씨피에스를 보통주로 전환해달라고 하는 경우가 일반적이다. 브이씨 업계 관계자는 실제 부채는 아니지만 회계장부상 부채로 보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 높아 보이게 된다. 그래서 알씨피에스를 사전에 보통주로 전환하지 않으면 자본 통계가 마이너스가 되고 부채 비율이 높아져 상장 청구를 할 수 없게 되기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저희가 주로 다루는, 어, 공모주 관련해서도 이슈가 많은데, 지난 칠월 달에 상장한 제놀루션사의 관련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재무상태표를 보면 부채 쪽에 상환전환 우선주 부채가 잡혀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환전환 우선주를 남겨둘 경우에 이게 부채로 인식이 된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추가적으로 확인이 되실 부분이 여기 나와 있는, 어, 포괄손익계산서상의 금융비용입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지난해들과 비교해서 올해 일 분기 금융비용이 굉장히 큰 약 십구억 원이 청구가 된 것으로 알고 있-, 어, 확인이 됩니다. 이 비용은, 어, 알씨피에스를 보통주로 전환함에 따라서 발생하는 손실차손입니다. 즉, 왜 이런 금융비용이 발생하느냐? 어, 기존에 투자를 했던 알씨피에스를 구매했을 당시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 원에, 주당 만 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게 지금 현재 상장 시기가 되었을 때 이만 원이 되었다. 그러면은 투자를 한 투자사 입장에서는 주당 만 원에 이익을 본 게 되나, 지금 회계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제놀루션사 같은 경우에는, 어, 예를 들어서 그 이만 원이 되었을 때 만 원을 손실로 잡고 그 금액을 여기 회계상 기록을 하게 됩니다. 이를, 어, refixing이라고 하는데, 기존에 발행했던 알씨피에스의 금액을 그 당시에 가장 합리적인 기준으로 다시 금액을 재조정하는 내용을 refix, refixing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부분은, 어, 실제로 회사에서 비용이 지출되거나 현금이 나간 부분이 아니라 회계상으로 처리가 된 부분이고, 어, 일회성, 즉 앞으로 추가적으로 계속 발생하지가 않고 한번 보통주로 전환이 되면은, 어, 추가적으로 계속 발생하지 않는 비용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이 재무 내용을 발견하셨을 때는 아, 근본의 알씨피에스를 보통주로 전환을 했구나, 앞으로 추가적인 손실은 발생하지 않겠구나 정도로 생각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상장 전환 우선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주식 및 공모주 관련 개념과 용어에 대해서 함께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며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성투하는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